오늘 어디에 왔죠?
두끼 왔습니다. 두끼.
여기 사실 두끼가 말레이시아에서 진짜 외진데 있어요. KL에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뭐 푸트라자야? 여기 좀 거의 저희 그랩 타고 30분?
IOI 몰.
한 25분, 30분 정도 와야 먹을 수 있는 데인데 두끼 맛있다는 얘기를 좀 많이 들어가지고 진짜 벼르고 벼르다가 드디어 두끼 한번 와봤습니다.
오늘 왔네.
저희 한국에서도 두끼 먹었어?
아니? 너 이런 스타일을 가본 적 있어?
<laughs> 없어, 없어.
즉석을 마지막으로 먹은 게 고등학생 때야, 내 생각에는.
그리고 특히나 한국에서는 좀 뷔페식은 잘 안 가게 돼가지고 처음 와봤는데 맛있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치.
<laughs>
이렇게 특별. 밀떡과 쌀떡 반반해?
둘 다, 반반. 양배추 많이. 소대신 거.
아씨, 너 천재다. 이거 넣어줘.
해도 되고.
튀길 것 같은데 한번 그냥 옆에 놓을게 같이 그냥.
응, 그래, 그래. 응, 응.
라면보단 쫄면이 나을
무조건 쫄면. 좋아.
아, 이 정도면 되겠다.
어, 어. 똥소스.
떡볶이 소스, 고추장 소스. 이름의 기준을 모르겠네.
김말이.
나도 김말이. 아, 없는 줄 알았잖아.
어, 가자.
이렇게 해서 가져왔고.
탐욕의 떡볶이다.
그러니까.
저기다.
음료 시켰는데 음료 이만한데 와요.
허니 모시기.
대박이다. 음료는 <laughs> 진짜 맛없어요.
아, 나 콜라 같은 거 있을 거 기대했는데.
너무 달고 향도 이거 음식 맛을 해치는 맛이야.
어, 이거 무슨 이상한, 뭔가, 이게 좀 나아, 차라리.
아, 그래?
차라리. 이건 예상 가능한 맛이야, 그래도.
근데 둘 다 그래. 근데 차라리 핑크색이 낫고 이건 음식 맛을 해치는 맛.
치킨 한번 먹어보시죠.
그래, 그래. 됐어? 야.
딱딱해. 튀긴 지 오래된 것 같아.
아.
쫄면 이렇게 맛있는 거였다니.
쫄면 진짜 오랜만에 먹지.
어, 나 아까 당면은 봤는데 쫄면은 못 봐갖고. 그 소스 배합이 좋네.
뭔가 서울에 있는 당연히 엄청 맛있는 떡볶이집 뭐 이런 거랑 비교하면은 안 되겠지만 1인에 35링깃이거든요. 그러니까 가격 같은 거 생각하면은 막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소스가 맛있어요.
모두랑 온 것 같아. 어, 너무 많이 했나? 찍기 전에 했다.
아.
꺼놨다가 해야겠다. 30 minutes?
Yeah, 30 minutes.
30 minutes, yeah.
Ah, 30 minutes for unlimited.
Yeah.
Ah, so you want?
Yes.
Okay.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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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다.
재밌나요?
재밌어. 재밌었습니다. 여기 풍경이 진짜 이국적이에요. 여기 야자수 보이는데. 가자, 힘들어.
우야.
와, 한국 제품이 아예 따로 있는데 섹션이 엄청 커요. 이건 뭐야? 이거 처음 보는데? 팔도? 한국에도 있나요? 냉동식품 같은 것도 핫도그! 대박. 유노 스누츠 이런 것도 있어.
이 논할랄 좀 따로 있어. 한국 섹션인데.
아마! 오! 청아랑 클라우드도 있어요. 대박이다.
와,
이거 봐, 윤호 갈치.
돌았네. 이거 두바이 천 원이야 이거. 와.
청국장!
이따 장 한번 보러 와? 그래. 미쳤다니까.
미쳤네. 여기 거의 한인마트네. 윤호 명란도 팔아.
명란젓도 있어. 봤어.
어떤 거 한인마트보다 좀 비싸고.
음.
맛있네.
음.
이게 닭다리인가? 프렌치?
어?